안녕하세요, 제주다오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소악마 키우기인데 일단은 지금 길드가 업데이트가 됐어요. 길드 눌러보시면 이 아지트 수호 누르면, 아이씨, 왜 안돼, 여기 이렇게 있고, 이걸 하면은 이제 일단 마력석 같은 게 이제 보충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옵션 재부여할 때 이게 마력석이 들죠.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1번엔 사냥으로 맞추고, 그리고 2번에는 부스, 3번은 이렇게 PVP용으로 맞추고 있는데, 옵션이 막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지금 유니크도 치공중정 뜨면은 일단 임시호흡으로 일단 놔두세요. 이것도 생각보다 잘 안 떠가지고 이거 놔뒀다가 한 번에 모아가지고 이제 하면 되고, 지금 보시면은 이게 두 번째 거 해금을 했는데 왜 밑에 거 안 돌리냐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거 B급을 승급한 다음에 돌릴 거예요. 그래야 이제 이게 마나석도 아낄 수 있어가지고, 위에 거는 이거 지금 고민 중에 이게 너무 좀 낮게 나와서 4개 다 돌릴까 고민은 하고 있는데, 왜냐면은 이게 첫 번째 게 높게 나와야 이제 다음에 돌릴 때 편해요. 그래서 일단 처음 돌릴 때는 좀 높은 걸 떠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이 정도만 떠도 잠갔는데 지금 이제 길드 아지트 수호 나오면서 이제 마나석이 좀 어느 정도 확보가 됐어요. 아, 그리고 또 이거는 저도 그 유저분들한테 얻은 팁인데, 지금 보시면 여기서 마력석을 이제 돌리면 이렇게 확률로 보면은 지금 제일 필요한 게 아마 제가 볼 때는 대부분이 아마 C급이 많이 필요할 거예요. 근데 C급은 11%밖에 안 나오는데 생각보다 잘 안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아지트 수호 보면은 여기서 이제 보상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제 지금 보시면 이게 다 보상이거든요. 이제 51층에서는 C급이 안 나오죠. 50층 깨야 이제 C급 29개가 제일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50층 깨고 이제 죽을 게 아니고, 만약에 스펙이 안 되시면은 최대한 많이 층수 높이는 게 낫고, 왜냐면 여기 보시면 한 41층까지 스펙 만들면 아마 C급을 많이 얻을 수 있으니까 그렇고, 이제 웨이브당 이제 마력의 조각 100개씩 추가되는 것 같고, 그러니까 이제 스펙 되시는 분은 이제 C급 승격을 하려면 이제 51층에서 이제 여기 보시면 오토를 이렇게 꺼놔요. 꺼놓고 그다음에 이게 지금 2번이 제가 단일 사역이거든요. 보스용으로. 근데 이것도 2번으로 해놔요. 혹시 공격할 수 있으니까. 아니 이거 여기까지는 안 말하고 그냥 여기선 스킬은 일단 auto off하고, 이 사역마다 중간중간 보시면 이렇게 몹을 때리거든요. 맞죠? 한 방에 죽죠? 근데 이게 스킬이 나가면은 이게 만약에 단체로 할 경우 이게 다 죽어버리는 대참사가 날 수 있어가지고 최대한 이제 2번은 단일 몹으로 해서 이렇게 끌고 다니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알아서 이제 시간 다운되면서 51층에서 죽으면 이제 50층 클리어 이렇게 된 걸로 나와서 이제 C급 제일 많이 얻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 제가 일단 한번 10원 삼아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이것도 또 팁인데, 제가 원래 이렇게 하면은 한 69층? 지금 제가 보면은 이게 마력석 스펙이 좀 나쁘진 않거든요. 1번 스펙, 이게 사냥용 세팅인데 1번 몹하고 치공 이렇게 가져갔고요. 지금 마지막 돌린 게 거의 한 480이 최대인데 465까지 나와가지고 이 정도 괜찮아요. 이 정도면. 나중에 200짜리는 돌리긴 할 건데 이거를 아마 치명타로 바꾸려고 해요. 이거는 뭐 나중에 일이니까 일단 놔두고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길드 상점 보시면 지금 저는 이거 3개 사놨는데 이건 무조건 사시고, 그리고 매일 돌아와 주셔야 돼요. 그래야 마나석 확보가 잘 돼가지고. 일단 돌아볼게요. 아지트 수호에서 여기서 입장하면 되거든요. 일단 여기 나와 있는 몹들은 다 일반 몹이에요. 일단은 이렇게 자동으로 놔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업데이트 되면서 이벤트가 좀 다 새롭게 나왔는데, 뭐 주사위 이벤트도 있고 이것도 패키지로 주사위를 좀 팔더라고요. 이렇게 매일 출석은 이거 매일 받으시면 좋은 거고, 이거는 솔직히 전에 빙고보다는 좀 수급량이 좀 적게 들어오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받을 수 있는 게 이벤트밖에 없는데 이걸로는 한 많이 해야 10개, 11개 정도밖에 안 되니까 6개, 7, 8, 9, 10, 11, 12, 13개네요. 아무튼 그 정도밖에 안 돼서 생각보다 이제 하루 돌릴 수 있는 그런 양들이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받은 거는 한번 돌려볼게요. 여기서는 뭐 기대하면 안 돼요. 그리고 저랑 스펙 비슷한 분 보시면 지금 이게 B급이 이제 다음 승급 조건이 여기 보시면 B급, 이게 다이아몬드가 B급이거든요. 이게 300개 필요해요. 그래서 이걸 한 다음에 이제 그러면 총 이제 여기도 이제 두 번째 줄도 4줄이 되겠죠? 그러면 이때 돌리시면 돼요. 저는 이제 2번하고 3번은 그냥 이렇게 그냥 임시호흡으로 지금 해놨거든요. 거의 운 좋게 뜨면은 이렇게 잠겨놓고, 그다음에 한 줄 더 생길 때 그때 돌릴 예정이에요. 웬만하면 1번은 있을 때 돌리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게 자동 사냥은 이제 방치를 계속 하니까 이걸 하는 게 좋고, 일단 이렇게 가서 이렇게 자동으로 하면은 이렇게 웨이브가 끝납니다. 좀 아쉬운 게 이게 소탕 기능이 없어가지고 뭔가 숙제가 더 늘어난 느낌이에요. 이게 생각보다 길어가지고 솔직히 좀 하다가 잘 것 같아요. 너무 지겨워가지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팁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제가 지금 스펙이 69층이거든요. 근데 69층에서 끝나기 전에 지금 1번이 제가 사냥셋이라고 했잖아요. 이제 마력속도 바로 바꿀 수 있게 2번 눌러주시고, 지금 2번 바뀌었죠? 여기 보시면 2번 바꿨을 때 이제 제가 사용마든 2번으로 보스를 해놔요. 이렇게 바로 바꿀 수 있게. 그러니까 한 69층에서 좀 다 잡아갈 때 2번 빨리 누르고, 그 다음에 이거 사용만은 지금 이게 전체에서 바꿔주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렵게 막 70층 잡힐 때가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1층 더 올라가는 게 지금 현재로서는 이득이니까 제가 한번 시범 보여드릴게요. 요번에 잡힐진 모르겠는데 처음 할 땐 잡았는데 이제 두 번째 할 때는 좀 이게 피가 딸려서 죽었거든요.
아직 좀 멀어서 지금 현재 스펙이 뭐 엄청 높진 않지만 다른 랭커에 비해 일단 버서커 지금 5성 도전 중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알아서 우측에 보시면 여기 웨이브 50 이렇게 보이잖아요. 뭐 다른 거 하고 있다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이거는 수탕 기능이 나와야 합니다. 제가 볼 때 너무 지겨워가지고 아마 다른 분도 아마 느끼실 거예요. 또 너무 하나 더 늘어난 기분 들어서. 이거 업데이트는 제가 볼 땐 좋은 것 같아요. 만화석 수급도 확실히 괜찮아져가지고 일단 이제 거의 다 왔죠. 아마 제 기억으로는 60, 한 5층 이상부터 이제 슬슬 피가 조금씩 까여요. 여기까지는 뭐 다 한방 컷이라서 굳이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하다 보면은 본인이 이제 몇 층에서 죽는지 알 거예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10스테이지마다 보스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보스 일단은 지금 여기 있는 몹은 다 일반 몹이고요. 지금 다 한 방에 죽죠. 이렇게 중간 보스도 나오긴 하네요. 5층마다. 67. 이제 슬슬 바꿀 준비 해야 돼요. 68. 이제 슬슬 피 달죠? 보이시죠? 이제 슬슬 아파요. 여기서부터. 69. 아직 바꾸시면 안 됩니다. 딜이 안 들어와서 지금 2번 잡힐지 모르겠어요. 안돼, 죽겠다. 일단 이렇게 하는 건데 제가 좀 더 빨리 바꿨어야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제가 손이 좀 구려가지고 일단 여기까지 리뷰해보고요. 와, 승급 바꿨다고 확 오르네. 일단은 수고하셨습니다. 혹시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수고하세요.